안녕하십니까, 애독자 여러분. 아, 이번에는 일과 시로 보는 쉬운 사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갑인일 계유시 해갖고 어, 알아보는데, 일단은 여기 피흉치길 이렇게 썼습니다. 흉을 취하고 길을 이제, 어, 흉을 피하고 길을 취한다는 얘기인데, 에, 흉을 일단 피해야 길도 올 때 내가 받을 수가 있는데요. 흉을 못 피하면 길운이 와도 잘 취하기 어려워요. 또 흉운에 너무 내려가면 길운이 와도 발휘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흉한 걸 많이 얘기해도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 어, 본인이 해당하는 일을 이렇게 검색하셔요. 제 유튜브에서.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한 일주론과 거기에 대한 이제 해당 시가 나오면 한번 참조하시면 어, 사시는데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연월일시를 다 할 수는 없고, 그러면 뭐 백만 가지 이상 나오는 게 사주기 때문에 이걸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과 시로 어, 알아보는 어, 나의 운명, 어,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어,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육십갑자를 다 열두 시로 하려니까 이 양이 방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유원진 이렇게 되고요. 갑인일주는 이제 여자라 보면 이제 고란살도 되고 탕화살도 된다 이렇게 보고, 또 이게 금생수 수생모 이렇게 가다 보니까 어쨌든 신강사주죠. 그러니까 화도 좀 필요합니다. 아, 나무에 꽃도 좀 펴야 되니까. 그래서 화도 필요한데, 일단은 부부가 유정한지 무정한지 그 반반씩이라고 이제 무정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원진에다가 또 갑인일주가 워낙에 또 이게 신강하니까 이게 에, 남자라면 이제 거의 여긴 여자가 없잖아요. 토가 어, 여자를 이렇게 누르고, 또 여자라면 이 남자가 이 약합니다. 설기당하지 원진에다가 이 갑목을 유금이 이길 수가 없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부부간에 부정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이 점을 유의해서 가정생활을 좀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보니까, 어, 제가 남녀, 남자분이든 여자분은 이건 양보, 서로 인내, 이걸 하지 않으면 부부 생활이 좀 이렇게 에, 원만치가 않으니까 평생 요거는 좀 서로가 유의하고, 내 사주에 뭐 센 남자 나하고 이렇게 걸맞는 것보다 약한 남자가 오게끔 돼 있고요. 어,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서로가 양보 인내하는 미덕을 발휘해야 가정생활이 좀 편다 이렇게 보여주고, 남자는 뭐 한 자식이 효도를 할 겁니다. 아, 근데 이제 여자 자식이 이제 요게 유금이 여자 자식이 되는데, 이게 조금 나랑 인유원진하고 이렇게 금극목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약간 여자 자식이 좀 내 말을 좀 안 듣고 좀 불응할 것이다. 이건 뭐 좀 보시면 좋겠고, 관인 상생하니까는 공무원이 좋고 국록을 먹는 것이 좋은 운명이다. 이렇게 또 어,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남자로서는 신자진생이면 저 유금이 도화죠. 도하고 또 시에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혹시 말년에 또 이쁜 여자를 해갖고 어, 관계를 또 맺다 보면 이게 또 자식이 되니까 그런 데서 또 자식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이게 이제 도화에다가 이제 관이 딱 껴갖고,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항상 주의하시면 좋겠고요. 만약에 딴 데 어디 뭐 이쁜 여자랑 해갖고 관 나오면 이렇게 된 사주가 가정을 유지할지 그건 좀 의문점이다. 이렇게 보고요. 여자는 이제 남편이 이제 이렇게 춥고 이 유금이 이렇게 되보다 보니까 어, 풍이 또 조금 문제될 수도 있다. 그래서 상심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니까 서로가 서로를 잘 챙기셔야 되겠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 남자는 아, 부인하고 이제 사이가 안 좋고 말이 안 통하면 아, 이렇게 도화살 이렇게 했으면 딴 데서 여자를 찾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그걸 좀 잘 맞추시는 것이 굉장히 좀 주의하겠다 보고, 겨울생은 남자나 여자나 공이 겨울생은 이제 인수가 월에 있다 보니까 어, 교편 선생님들을 많이 하더라 그래요. 수생목, 목생화 하니까 이게 빼야 되니까 어, 선생님 하면 어, 괜찮겠다. 공무원, 그 선생님도 어차피 공무원이잖아요. 아까 공무원 한다고 그랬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손의 덕이 있는 거죠. 여자라면 목생화 하니까 식상이 필요하니까 자손의 덕이 있다 이렇게 보고, 가을생이면 음, 가을생이면 이제 극각살이 있죠. 추인수. 그래서 이게, 이제 이게 극각입니다. 이게 극각살. 그러니까 어, 다리 다치는 거, 또 무슨 뭐 사대운 같은 거 인사형 이렇게 하면 이제 극각살이 또 발동하니고 또 어, 지살역마가 발동하니까 그럴 때는 이제 교통사고부터 다리 조심, 빙판길, 눈길은 좀 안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여러분이 좀 보시고, 신강하니까 이 갑인도 신강한데 이 사주가 신, 일시만 봐도 신강한 거니까 항상 나를 이렇게 좀 낮추시고 양보하시고 살아야 아, 내가 살 때 누구랑 이렇게 부닥치거나 이런 게 없고, 원래 갑인일주가 어, 굉장히 대차고요. 어, 이 뭐라 그러죠? 리더십, 파워풀한 사주입니다. 일주입니다. 그래서 그 가정생활 할 때나 사회생활 할 때 나를 많이 이렇게 좀 내려놓고 어, 내가 한 발 이렇게 물러서 주는 것이 훨씬 편한데, 많이 보면요, 그 노조위원장이라든지 또 이렇게 강성 이쪽으로 가시는 분이 더러더러 있습니다. 일주가 세다 보니까 그런 것도 한번 참조해서 어, 사시면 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어, 겨울생은 또 어, 해자축, 음, 이게 해자축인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또 이제 상처살도 되니까, 또 원진, 원진도 꼈으니까, 아, 부인이 또 상처할 수도 있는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원진도 껴 있고, 그래서 그것도 좀 감안하셔갖고 항상 서로를 위하는 거, 어, 이게 꼭 좀 필요한 운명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후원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